차 진짜 깨끗하게 잘 탔다. 와, 이거 브라운 시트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거. 주행거리도 너무 좋은데요? 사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했고요. 차 안이 엄청 조용하잖아요, 형님.
조용히.
왜 조용할까요?
시동 안 켰지?
<laughs> 따봉. <laughs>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오늘 준비를 했고요.
아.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요. 실내에서는요 향기가 나거든요. 정말로 전체적으로 관리를 잘 해주셨나 봐요. 뭐 이런 센터 fascia 부분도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또 인기 많은 브라운 시트의 연비 최강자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요 왕복 가능하고요. 기름도 남는데요. 유류비 줄일 수 있는 세금도 저렴하거든요. 연세금이 이십만 원 정도 나와요.
어.
이십만 원 조금 넘게 한 이십삼만 원 정도 나올 거예요 아마.
음.
가격 좋은, 가성비 좋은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킹카티비입니다. 저희 킹카티비는요 항상 차량을 선별할 때요 우리 가족이 탑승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꼼꼼한 정비를 하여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리프트를 띄어 하체 점검 및 엔진오일 교환하여 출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들 편안하게 드라이빙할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연비 좋고 세금 저렴하고요 중고차 시장에서 가성비 좋아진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안에 실내 거주성도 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또 브라운 시트가 그렇게 인기가 좋거든요. 브라운 시트가 적용돼 있는 케이 팔 하이브리드 차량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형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등록된 기아 케이 팔 일 점 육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주행거리가 아주 좋습니다. 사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전면부 유리 상태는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크게 돌틈 현상 안 보여주고 있습니다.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네요. 앞쪽으로 후드 부분도요 광발도 살아있고요. 차량 상태, 외관 상태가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크게 돌틈 현상 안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해요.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surround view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밑에 쪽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기아의 드라이브 와이즈, 고속도로 주행할 때는 알아서 자기가 차선 변경도 해주는 아주 영리한 드라이브 와이즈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전면부에서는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외관 상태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케이 팔 차량이고요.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그죠?
와우, 진짜로 외관 상태는요 너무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는데요. 거의 문콕도 하나 안 보여주고 있어요. 너무 외관 상태 너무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휀다 부분 그냥 깨끗합니다. 앞타이어 트레드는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테두리 부분으로 미세하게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고요. 십칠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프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요 굉장히 깨끗해요. 그냥 미세한 사용감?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쿼터까지 도장면은요 너무 나이스한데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신차처럼 완전 깨끗해 요건 아니에요. 자, 중고차다 보니까 어느 정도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타이어 트레드는 아주 좋습니다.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딱 이 시점에서요 타이어 위치 교환 한번 해주시면요 한참 더 오래 타실 것 같아요. 휠 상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 연식 주행거리에 걸맞게 아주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죠.
쿠페 라인으로 떨어지는 뒤태가 너무나도 이쁜 케이 팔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도장 상태 역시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거의 흠집이 없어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테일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즐이라는 신세대 <laughs> 자, 기아의 엠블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케이 팔 하이브리드 배지도 잘 달려 있습니다. 외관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거기에 전동 테일게이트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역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니쉬 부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또 트렁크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타이어 수리킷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너무나도 깔끔한 케이 팔 차량이고요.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와, 보조석 쪽 측면부는요 너무 나이스한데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휀다 상태 깔끔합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 주차 흠집 없이 와우 깔끔해요. 제가 봤을 땐 전차주님께서요 주차하실 때도 세심하게 꼼꼼하게 잘 주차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애지중지 잘 관리를 해주신 차량이다. 자, 사이드미러 리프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고요. 앞도어 쪽요 문콕도 하나 안 보여주고 있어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도어 쪽 역시 문콕 하나 없습니다. 쿼터까지요 나이스합니다. 외관 상태 너무나도 훌륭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케이팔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뒷타이어 트레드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위치 교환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휠 상태 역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기아의 케이팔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하지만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장기 렌트 이력이 있다라는 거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걱정하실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면 제조사 보증, 자 일반 부품까지 엔진 미션까지 보증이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도 하나도 없고요. 저도 좋아요. 판매하고 나서 아주 마음 편한 차량이고요. 내관 상태, 외관 상태 너무나도 훌륭한 차량이고요. 빠르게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케이팔 하이브리드 차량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실내 상태요, 진짜 깨끗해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중고차다 보니까 차에 딱 타면은 약간 구린 냄새 나는 차들도 많이 있거든요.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차에서 좋은 향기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야, 차 관리 진짜 잘 해주신 것 같고요. 뭐 시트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당연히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브라운 천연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는 블랙 헤드라이닝 적용되어 있어서요, 고급스러우면서도 뭔가 안락하면서도 편안한 느낌을 주는 케이팔 차량이고요. 공간감은 그냥 끝장나잖아요. 뭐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역시나 나무랄 곳 없는 가성비 차량이라는 게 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C핀 충전 단자, 그리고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sunshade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썬팅 상태도요, 정말 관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거기다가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armrest 공간에 보시게 되면 와우, 리모컨 컨트롤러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형이 좋은가 봐요. 이십이 년 노블레스는 없잖아요, 이거 리모컨 컨트롤러. 야, 이십삼 년형이라서 이래서 좋은가 봐요. 자, 거기다 제조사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 있고요. armrest 공간 안쪽으로 C핀 충전 단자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스키 스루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오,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케이팔 차량이고요. 빠르게 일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충돌 방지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도어 트림 상태도요, 깔끔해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좌석이 오토 윈도우고요. 윈도우 역시 원터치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이 열 상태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자식 차일드 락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 한번 볼까요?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깔끔해요. 해지거나 찢은 부분 없고요. 자, 숨 죽은 곳도 없습니다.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 전동 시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배터리 리셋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차체 자세 장치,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적용되어 있네요. 자, 그럼 빠르게 실내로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보조석 시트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보조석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빠르게 실내로 탑승하시죠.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실내 상태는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것 같아요. 대시보드 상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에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사만 구천팔백삼십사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고요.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전체 손에 땀이 별로 없으셨나 봐요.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auto high beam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auto rain sensor 보여지고 있고요. 운전하실 때 재미있게 하실 수 있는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는데 그냥 크루즈 컨트롤 아니죠. 기아의 드라이브 와이즈 적용되어 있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보조 이가 적용되어 있어서요. 장거리 주행하실 때는 깜빡이만 넣으면 알아서 지가 차선도 안전하게 변경해주는 아주 영리한 드라이버 아이즈. 이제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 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제 쪽으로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하이패스 카드는 안쪽으로 꼽아주시면 되고요. 또 우리 형님 누님들 좋아하시는 기아 커넥티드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기아 커넥티드 연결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이제 여름철이나 겨울철에 밖에 차 세워놓으면은 차 열받아가지고 엄청 뜨거워지잖아요. 더운 데 있다가 차에 탔는데 더 더워. 그럼 짜증 엄청 나잖아요. 원격으로 시동 걸어 놓고요. 공조장치 조작해서 여름철 시원하게, 겨울철엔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많이 찾으십니다. 일단 이전 되시고 나서 기아에 전화하시면 손쉽게 또 변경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 리어 커튼도 적용되어 있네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십이 점 삼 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터치감도 좋고요. 진짜 안전과 편의성 제공하는 여러 기능들이 있지만 폰 프로젝션, 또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가 적용돼 있어서요. 티맵, 카카오 내비, 네이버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가지고 편리하게 이용하시고요. 안전 운행하셔가지고 점수 쌓으시면요, 백 점에서 무려 십오 퍼센트까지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기아 케이 팔 차량이요, 인테리어도 너무 이쁘고요. 이 터치감도 좋거든요. 위쪽으로 눌렀을 때는 이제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으로 이게 터치식으로 조작이 가능하고요. 밑에 쪽 다시 눌러주시면 공조장치, dual auto 에어컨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공기청정 모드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C핀 충전 단자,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런 센터 fascia 부분 있잖아요. 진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어요. 제가 전차주님이 더럽게 쓰잖아요. 티가 나요. 하지만 이 차량 잘 관리해 주신 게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때마다 오, 또 이쁘게 변하고 있네요. 앞쪽으로 보시면 around view 모니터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또 쓰리디, 와, 이거 재밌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전방 카메라 화질 역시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Surround view가 들어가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골목길 지날 때 아슬아슬한 공간 있잖아요. 발까 말까 할 때 surround view 보면서 손쉽게 빠져나갈 수가 있습니다. 주차하실 때도 편하시고요. 누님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전자 파킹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보조석 역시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 많이 있잖아요. 하지만 이 차량 두 개 보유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짜잔! 요거 봐라. <laughs> 자동 주차도 가능합니다. 이제 마트 같은 데 가가지고 트렁크 쪽으로 짐 옮기시다 보면 주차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불편하잖아요. 원격으로 시동 걸어놓고 차 쫙 뺐다가 짐 싣고 쫙 차고 나가면 되죠. 뭐니 뭐니 해도 엔진 미션 상태 진짜 끝장나는 차량이고요. 연비가 무려 진짜 뭐 발목 신곡만 잘 이용하시면은 이십 킬로미터까지 뽑을 수 있는, 서울에서 부산 왕복하고 기름이 남는데요. 세금 저렴하고 연비 좋은 가성비 하이브리드 차량 나가세요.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중고차 시장에서 너무나도 가성비가 좋아진 케이 팔 하이브리드 차량이었고요. 연식 주행거리에 걸맞게 외관 상태, 실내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애지중지 잘 관리해 주신 모습이 느껴지는 케이 팔 차량이었고요. 앞쪽으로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한 이쁜 케이 팔 차량이었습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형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등록된 기아의 케이 팔 일 점 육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제조사 보증도 아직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케이 팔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이천구백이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전국 최저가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가격을 제시해 드렸습니다. 옆에 보이는 케이 팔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차 관리 상태 따봉.